어, 이거 바로 뜨네요. 선생님, 사리곰탕 좋아해요? 사리곰탕.
뜨끈뜨끈하게 좋지. 한번 먹어볼까?
한번 드셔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.
내 말이지.
네. <laughs> 저 사리곰탕을 별로 안 좋아해요. 네. 아니, 어떻게 근데 운정에 사리곰탕이 비주얼이 맞을까요?
모르겠다. 일단 궁금하네. 한번 먹어보자.
이사님, 공차 드셔보셨어요?
공차?
네, 공차
옛날에 한 번 먹어봤다. 이게 뭐고 동글뱅이 그 펄이라 그래.
펄.
동그라미 구슬 같은 거?
네, 네.
그 목에 한번 걸리고 나서 안 먹어.
냄새 어때요?
음, 냄새 좋네.
이것만 한번 따로 드셔봐 주세요.
니무 봐라, 이 자식아.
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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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졸라 맛있는데?
뭐, 어, 진짜요?
음, 맛있네, 이거.
좀 자세하게 설명해 주신다면?
담백해. 담백한데. 이게 뭐야? 펄? 식감이 어울리네. 쫀득쫀득한 게.
첫 인상은 어땠어요?
그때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어. 이게 사골 국물인 줄 알았어. 사골 국물에 이게 건더기가 여기 들어가 있고 빨대로 빨아먹은 건 줄 알았거든? 근데 이거는 음료수고 얘를 주는 거네, 맞지?
그쵸?
몰랐지. 이거 충분한 설명이 필요해 보이는데? 내가 원래 잘 못 먹거든. 괜찮네.
고기, 공깃밥이요?
공깃밥 없나? 음.
<laughs> 그러면은 이것도 한번 드셔보주세요. 투움바라고.
음, 니가 고른 거 아이가?
예.
먹어봐.
아니요, 한 번만 드셔봐 주세요.
어, 뒷거 왜 자꾸 땡기지? 약간 떡볶이? 떡볶이 맛 나는데? 음.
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. <laughs> 괜찮다?
어, 공차 괜찮네. 열심히 하네, 자식들.
오. <laughs> 그럼 저 이제 먹어도 돼요?
어, 먹어, 빨리 먹어라.